올 시즌은 정말 재밌는 시즌인 것 같은데
어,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오늘 경기 꼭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창원lg 그리고 KBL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high-low 경기를 봐준 후 다시 또 two-man game을 하고 있는 엘지입니다. 오세근 선수가 체크 백을 정확히 해주고 있어요.
석점 오픈 들어갑니다.
시작이 아니라 아예
자, 어렵게 잡아냈습니다. 배병준 다시 베이스라인 쪽 돌파 선택. 남은 시간 이 초인데요. 여기서 올라가지 못했어요.
네, L...
김준일,
자, hand-off를 나간 이관희예요.
이관희 직접 던집니다. 반칙을 얻어냈어요.
네, 지금은 멈춘 후에 파울을 이끌어내는 이관희입니다. 장점도 있어요.
이관희 선수만의 특장점이라고 봐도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밑에 가서 슛모션을 한번 한 후에 저렇게 뒷걸음질을 친 후 자유투를 쏩니다.
예,
이 부분도 뭐 시청자분들이 보면 재미난 루틴이기 때문에 뭐 이관희 선수 여러 가지 루틴이 있는데 그중 하나예요.
그 루틴을 발판 삼아서 두 개를 모두 집어넣었습니다. 배병준 코너 쪽에 오세근 베이스라인 점퍼 안 들어갔어요. 먼로의 리바운드 가담. 그러나
네, 공격이 좀 빨랐어요. 지금 공격권을 한번 더 가져가는 엘지네요.
창원 엘지가 일 쿼터 마지막 공격권을 잡고 있습니다. 림 어택 시도 불발.
네,
팀이 참 뜨겁게 맞붙는 모습이었는데 일단 스코어상으로는 엘지가 여덟 점 차 거리를 벌리면서 일 쿼터를 마쳤습니다.
지금은 트라이앵글로 서서 이관희가 계속 스크린을 걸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커닝햄의 미들 레인지 이관희가 받아 넣습니다.
아, 네, 지금은 약간 슈팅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이관희가 정확하게 성공시키네요.
정준원 오른쪽 코너에 아반도 길어요.
네, 오늘 아반도 선수 슛이 아직 감을 못 잡는 모습이에요.
빠르게 달려주고 있습니다. 이관희 직접 마감 짓습니다. 득점.
네, 지금도 커닝햄 선수가 리바운드를 잡고 바로 치고 나오면서 달리는 이관희에게, 이관희에게 어시스트 패스까지 해주는 모습 정말 훌륭하네요.
이른바 plan A, B 가리지 않고 어떤 선수가 나와 있든 간에 이런 장면들을 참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강력한 수비에 의한 빠른 공격 굉장히 꼼꼼해요. 뭐 보기는 전혀 꼼꼼해 보이지 않지만
<laughs> 오세근이 만회 득점을 만들면서 삼십삼 대 이십이.
네, 지금은 어 좋은 패스입니다.
이관희 두 명 사이 뚫어냈습니다. 김준일의 공격 스킬!
네, 의해서 펌프 페이크로는 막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케이지씨의 공격이 좀처럼 활로가 아, 마땅히 보이지 않는데요. 다시 패스미스.
아, 지금도 플레이어 스크린에서 나가는 패스를 끊겼어요.
이관희가 띄워줬고 커닝햄! 자, 지금은 득점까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좋은 패스인데
변준형 두 명의 수비.
자, 브릿지를 사용한 엘지예요.
남은 시간 삼 초. 먼로 쪽 뽑아줬습니다. 먼로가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지금도 커닝햄 선수의 블락 아주 훌륭하네요. 상황을 정확히 인지했어요.
엘지의 트랜지션 기회!
네, 거기에 and one까지 이뤄내는 커닝햄.
이번에도 이관희 그리고 단테 커닝햄입니다.
음, 마지막 공격을 하겠다는 이관희 선수의 지금 사인이에요. 자, 누구와 two-man game을 할지 아니면 포스를 줄지 본인이 two-man game 시도하네요.
오른쪽 코너 뽑아줬습니다. 김준일, 오세근 상대.
네.
남은 시간 일 초에서
아, 김준일. 아, 정말. 아, 엘지 오늘 공격력도 상당하네요. 오십 득점을 올린 엘지.
삼 쿼터는 굉장히 빠른 템포로 양팀 선수들 경기 펼칩니다. 배병준. 자, 그러나 결국엔 이관희의 리바운드. 마레이. 다시 이관희. 갈라줍니다. 정인덕. 골 밑에서의 반칙. 양희종. 드라이브 in. 패스 선택.
아, 네, 지금은 패스였는데 조금 부정확했어요.
그러나 이관희가 떨어지는 공을 주워 들었습니다. 이관희의 드리블.
아, 지금 정확하게 찾아주는 이관희 패스도 인상적이네요.
이재도. 김준일. 오른쪽 베이스라인 선택. 두 명 뛰어보내고 공격 시도입니다. 안 들어갔어요.
아, 정말.
쳐낸 공. 스펠맨 catch and shot 석점 불발. 이관희 리바운드.
아, 재밌네요, 오늘 경기.
스펠맨이 아직까지는 아직까진 불이 안 붙습니다.
자, 또 강하게 해체 나오고 로테이션을 돌고 있어요.
이관희의 석점.
이관희!
이관희!
아, 역시 이거 하나 해결해 주네요. 아주 멋있는 삼 점 슛을 성공시킨 이관희입니다.
사 쿼터 결정적인 승부처를 엘지의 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지금 어쩔 수 없었어요. 지금은 tagging 동작을 들어갔다 돌아오는 아반도 선수의 동작이 한 타임 늦자. 아, 아주 멋진 삼 점 슛을 성공시키는 이관희입니다. 지금 잠시 또 한 걸음 또 처져 있는 순간인데, 자, 남은 시간 이 분 삼십오 초.
예. 스펠맨의 패스, 오세근이 공을 흘렸다가 품습니다. 강한 충돌. 지금은 휘슬.
네, 지금은 오세근 선수의 파울을 선언한 심판이고요.
어, 오세근 선수의 파울이군요.
아, 지금 엘지는 득점을 성공시켜도 중요하지만 시간을 보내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
자, 상대는 팀 파울 중이에요.
이관희.
자, 이관희 선수.
아반돌 달고 있어요. 이관희의 득점!
아, 이관희의 아주 멋진 개인기에 이은 turnaround 슈팅이 하나 나오네요.
이관희!
저 엘보 위치에서 턴해서 저렇게 fadeaway 쏘는데 좀 어려운 동작이었어요.
예.
네, 본인이 경기 전에 슛을 못 놓으면 팔, 손가락이 아프다고 정말 이관희 대단한 슛을 하나 성공시키네요.
아, 본인 표현 빌리면 아픈 손을 지금 달고 이런 활약을 사 쿼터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One and one. 어, one and one. 너희 네 명은 스위치. 얘는 hard show. 하고 빨리 가는 거야. 따라가자고. 너희 네 명은 스위치. 야, 야, 들어봐봐.
예. 결정 지을 수 있는 창원엘지의 공격.
자, 하죠. 네, 어, 이걸 이겨냅니다.
이재도 풀어 나왔어요.
자, 자, 이렇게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이관희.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지금도 위험해요.
자, 두 명 사이 강한 압박을 일단 잘 풀어 나왔습니다.
네, 어, 지금도 아, 정말 수비력이 좋은 케이지씨인데도 아, 이걸 또 여유롭게 시간을 다 사용하고 있는 엘지예요.
다시 이재도의 패스. 이관희의 비하인드 드리블 안 들어갔어요.
아,
그러나 반칙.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관희의 자유투 일 구가 들어갑니다.
네, 지금 저런 루틴, 사실은 저 사소한 것 같지만 저런 루틴을 갖고 있는 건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런 루틴.
예, 한 걸음. 그리고 또 한 걸음.
네.
점퍼입니다. 안 들어갔어요. 이공이
아, 네, 이로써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최종 스코어 칠십구 대 칠십삼, 천삼백칠십팔 일 만에 리그에서 오 연승을 달성하는 창원lg, 이제 선두 자리가 한 경기 차 앞으로 다가섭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사실 뭐 굉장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엘지인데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세트 플레이를 하다 보면 결국 선수들은 마지막에.